안녕하세요. 셀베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어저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했거든요. 이쪽 부위 맞았어요. 조금 붓기가 있는 상태이고요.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아스트라제네카 접종 다음날 증상 궁금할 것 같아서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4시 30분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했습니다. 접종하고 나서 30분 휴식 후 귀가하라고 했고요. 그래서 잠시 휴식 후 집으로 고고고 했어요. 밤사이에는 아무 증상 없이 잘 잤어요. 그리고 아침 5시에 기상해서 괜찮다가 9시쯤에 괜히 두통 조금 오한이 살짝 아주 미세하게 와서요. 그냥 아침 9시 30분에 타이레놀 1T 하나 먹고 쉬는 중이에요. 타이레놀은 드셔도 괜찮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우선 궁금하실 것 같아서요. 영상 남깁니다. 그럼 안녕.